이 문제에 대한 질문이 많아서 먼저 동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클래스 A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은우라는 클래스 안에 메인 함수가 여기 있죠. 그렇죠? 역시 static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change 1과 change 2가 전부 다 정적 method죠. 그렇죠? 메인 함수의 첫 번째 줄에 보니까 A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 하나를 만드는데 얘를 A라는 이름의 참조 변수를 통해 가리키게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즉 이 A 안에는 주소가 들어있겠죠. 그래서 A를 통해서 클래스 A를 통해 만든 객체에 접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얘는 A라는 이름을 가진 클래스를 통해 만들어진 객체예요. 아시겠지만 클래스는 항상 어떤 역할을 한다? 설계도와 같은, 즉 도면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래서 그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를 만들죠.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A라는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클래스의 x에, 즉 여기 x죠. 이 x를 말하는 거죠. A를 통해서 접근한 이 x에 50을 넣으라고 했어요. 여기에 이제 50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change 1이라는 method, 여기선 정확히 얘기하면은 정적 method죠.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가 얘가 지금 static이기 때문에 그렇죠. Static method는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그 순간 만들어지게 된다. 늘 강조하던 거였어요. 일반적으로 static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그냥 change 1 이라는 method를 선언하게 되면 반드시 객체가 만들어져야만이 접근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얘는 지금 이미 메인 함수가 만들어지는 그 시점에, 즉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그 시점에 다 만들어진 거예요. 왜? Static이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change 1 하고 바로 이렇게 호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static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이걸 쓰지 않았다면 어떻게 접근해야 맞죠? 당연히 객체를 만들어야 되겠죠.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돼요. 봐요. 뭐 이쯤에, 만약 이쯤에 이런 식으로 쓰셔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change 1이라는 method가 정적 method가 아닌 경우죠. 지금 이게 아닐 경우 예를 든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얘 자체가 단독적으로 실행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호출하게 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호출해야 되는 거죠.
왜? 하나의 B라는 객체를 만드는데 누구를, 이 은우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를 만들었을 때 이 change 1이 비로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B라는 참조 변수를 통해서 change 1에 접근할 때만 여기 얘가 static이 아닌 경우 가능한 거죠. 근데 지금 얘는 static이잖아요. 그렇죠? 얘는 static이므로 이렇게 쓰실 필요가 없죠. 바로 그냥 참조 변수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접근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여기에 여기서 만들어진 이 A의 X, 즉 얘는 지금 변수죠. 즉 필드명이에요. 클래스에서는 변수를 필드라고 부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변수 상관없어요. 필드로 부르든 뭐 변수로 부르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x라는 변수에 접근한다. 그리고 거기에 50을 넣었다. 그리고 이 값을 change 1에 전달했어요. 지금 어디로? change 1으로. 얘가 이쪽으로 전달이 되는 거죠. 자, 이쪽에서 지금 x라는 이름의 변수를 가지고 받았어요. 여러분이 자꾸 혼동이 되신 게 이런 부분인 것 같은데 질문이 많은 게 그 부분이에요. 왜 이 x와 이 x가 다르냐라고 물어보는데 정리 좀 잠깐 할게요. 여러분, 함수 즉 method에서 이렇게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값을 받잖아요. 얘도 사실은 이 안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선언의 의미가 있어요. 선언. 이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선언이 된 거예요. 즉 원래는 얘가 여기 선언이 돼야 맞겠죠. integer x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변수를 여기다 선언하잖아요. 선언하는데 이 중에서 야, 외부에서 값이 올 때 누가 받을 거야? 뭐 integer b도 있다 가정합시다. 뭐 integer c도 있고 이렇게 쭉 내가 이 method 안에서 여러 가지의 변수가 있는데 외부에서 값을 전달해 줄 때 누가 대표로 가서 받을 거야 라고 서로 물어본 거예요. 어, 그래, 내가 가서 받을게. 그래, 그럼 넌 여기 있지 말고 저기 가서 받아. 여기서 넌 여기 있을 필요 없어. 그러니까 얘도 실은 method 안에서 선언한 효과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한 가지 더, 자, method 안에서 선언한 이 변수들은 전부 다 어떤 변수예요? 지역 변수죠. 그러니까 이 method가 실행되어질 때 만들어졌다가 그 다음에 method가 사라지면 같이 사라지는 그런 지역 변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전혀 상관없는 얘만의 식구들이에요. 얘만의 식구들. 그래서 이런 형태대로 여러분이 변수에 대한 개념을 들여다 보셔야 돼요.
여기서 파라미터로 받는 얘도 결국은 일종의 이 change1이라는 이 method에서 사용되는 지역 변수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값을 우리가 받았을 때 지금 A의 x는 50이잖아요. 50만 전달이 되는 거고 얘는 독립적으로 x라는 새로운 그릇을 마련해 가지고 이 50을 여기에 받는단 말이에요. 즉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클래스 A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이 객체 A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이 x와 여기 change 1에 있는 이 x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x 값은 전혀 관계없는, 즉 값만 복사되고 change 1이라는 method에서 인정되는 이 x죠. 그렇죠. 여기에 지금 50이 처음엔 복사되었지만 100을 넣음으로써 얘가 사라지고 이후에 100이 덮어 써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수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100이 일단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얘가 끝났으니까 돌아왔죠. 이렇게. 그래서 print ln a의 x, a.x 했어요. 즉 누구를, 얘를 출력하는 얘기죠. A라는 참조 변수를 통해서 접근해서 x에 가니까. 그러니까 얘는 누가 출력돼요? 얘 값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은 거죠, 실은. 얘하고 얘는 별개니까. 그래서 뭐가 출력돼요? 50이 출력되겠죠. 그렇죠? 이때 줄바꿈 조심하셔야 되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change 2를 또 실행했어요. 근데 이번엔 A라는 이 자체를 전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A라고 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얘 얘예요, 얘, 얘. 결국은 얘. A도 뭐예요? 변수예요, 변수. 변수인데 어떤 변수예요? 참조 변수란 말이에요. 참조 변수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이 안에 누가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주소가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주소. 주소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얘는 지금 이 안에는 주소예요, 주소. 우리가 지금 자바에서는 포인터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실은 포인트라는 개념 자체를 사용하지 않는 거지 실제로 주소에 대한 개념, 즉 포인트에 대한 개념은 그대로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결국은 주소란 말이에요. 즉 이 자체는, A 자체는 뭐가 없어요. 즉 얘가 가리키는 곳에 따라가 봐야만이 뭐가 있는 거지 얘 자체는 뭐가 없어요, 사실은. 이해되나요? 결국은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A라는 이 값을 전달하라고 한 거예요. 즉 복사해주라. 누구에게? change 2에 있는 이 A에게 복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똑같아요. 여기도 하나의 A가 만들어지겠죠. 이 A가. 근데 조심하실 것은 이 A는 반드시 앞에 이렇게 자료형을 써주게 돼 있잖아요. 자료형을. 이게 지금 자료형이에요. 여러분, 클래스의 이름은 곧 자료형이다. 늘 강조했죠. 우리가 C 언어에서 Struct이라는 걸 쓰잖아요. Struct이라는 것은 결국은 여러 가지 형태의 자료들, 뭐 배열, 정수형, 뭐 실수형, 캐릭터형, 얘네들 이렇게 묶어가지고 하나로 관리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서로 관계에 있는 데이터들끼리 묶어 관리하기 위해서 struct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묶잖아요. 그에 접근하죠. 클래스도 보세요. 마찬가지예요. 데이터가 저장이 되는데 이 데이터와 관계 있는 method들까지 묶어서 하나의 통으로 만든 거잖아요. 얘를 통으로. 그리고 얘를 클래스라고 하고 이 클래스를 만들어서 접근하게 되는데 결국은 이 클래스 이름 자체가 앞에 뭐 Integer 아까처럼 A 오듯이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는 거죠. 자료형이 되는 거예요. 클래스 이름이지만 결국 자료형이에요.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란 말이에요. 클래스 이름은. 그렇죠? 이렇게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다. 그래서 이 A는 어떤 용도로 쓰겠다? 객체 A를 가리키는 용도로 쓰겠다. 이해되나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가 만약 100이라고 한다면 얘는 100이라는 주소를 가리킬 거고 이 지금 함수를 호출하면 이 지금 이 A에 있는 요쪽 A 얘는 지금 새롭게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 A는. 그래서 여기에 100이 복사가 되겠죠. 이렇게. 결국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예요? 얘를 통해서 접근하게 되면 얘는 누굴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얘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실은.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 이게 이해 가시죠, 이제. A.x니까 이 A를 통해서 접근해서 그 안에 x의 이 값에 100을 넣어라. 그러니까 결국은 이 값 자체가 이제 아예 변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를 인쇄하라고 하니까 여기가 100이 인쇄가 되는 거고. 즉 값을 복사해 주느냐 주소를 복사해 주냐에 따라서 내가 만들어진 객체의 값에 변화를 주느냐 아니면 전혀 관계없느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요. 그걸 여러분이 정확히 이해하는지 물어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얘가 끝났어요. 그럼 이쪽으로 오겠죠? 여기서 이제 a.x였어요. 그러니까 이 값은 이미 지금 100으로 바뀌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 결과는 뭐가 돼요? 100이 나오겠죠. 이렇게. 굉장히 쉬운 문제 같지만 다양한 의미가 지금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좀 생각을 좀 해보세요. 아, 이렇게 이루어져 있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구나. 그리고 지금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그림을 그려 이해하세요. 그림을 그려보고 생각해보고 자꾸 그려봐야 돼요. 그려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험에만 남았어요. 이런 문제 나오면 틀리면 안 돼요. 이거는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푸는 문제이고, 반대로 얘기하면 이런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 아주 나오기 쉬운, 제출되기 쉬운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 그래서 꼭 여러분 이 문제 잘 이해하고 시험장에 가시길 바래요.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